안녕하세요, 집요정입니다. 어, 오늘 제 쉬는 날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덥지도 않고 낮에도 너무 선선한 거예요. 제가 어디 왔냐면 강남구 수서동에 식물관pH라는 곳이 있거든요. 식물원은 아니고 그러니까 복합문화공간? 그 플랜테리어 식물이 되게 잘 돼 있는 카페도 돼 있고 전시회도 볼 수 있는 그림 전시도 돼 있는 그런 약간 복합문화공간 같은 곳인데, 제가 예전부터 진짜 와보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한번 왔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영상을 그냥 간단하게 찍으면서 어, 여기 어떤 곳인지 한번 같이 보고 어, 안에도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가보시죠. 앞에 지금 보이시는 데가 식물관pH라는 곳인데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외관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약간 유리 온실 느낌으로 이렇게 신호가 바뀌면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밖에서부터 식물들이 엄청 많이 보이는데 입구가 이쪽인 것 같아요. 오, 손잡이가 돌로 돼 있어요.
와우.
진짜 돌은 아닌 것 같고. 헉, 신기하게 입구인가 여기가? 여기 이렇게 입장권? 음료 한 잔이 포함된 금액이거든요. 음료는 어, 마음대로 선택하면 되고, 음료 포함해서 만 원을 내면 여기 일 층 카페, 이 층도 카페, 삼 층에는 이런 전시 공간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만 원을 내면 음료에 삼 층까지 다 이용할 수 있는, 오, 가격이 너무 좋은데? 그죠? 아이슈페너를 한 잔 시켰습니다. 여기 근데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인스타 사진 찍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이 야자숲, 야자숲이라고 해야 되나? 이 식물 사이로 가면 비밀 공간 같이 앉아서 커피 마실 수 있는 테이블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숨어 있거든요. 약간 카페가 아니고 식물원인데 커피를 파는 <laughs> 그런 느낌. 와, 얘는 부채 야자인가 봐요. 그죠? 식물원에 가면 볼 수, 와, 잎이 진짜 커요. 부채 야자 맞나? 와, 잎이 너무 멋있다. 그죠? 여기 또 이렇게 야자나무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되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약간 되게 이국적인 느낌. 어, 얘는 관음죽인가 봐요. 그죠? 관음죽 맞는 것 같아요. 안에 무슨 꽃, 꽃인가? 꽃도 피네. 이 관음죽이 또 되게 공기 정화에 좋고 화장실에서도 키울 수 있는 아주 생명력이 강인한 식물이잖아요. 그죠? 와, 관음죽도 크니까 되게 예쁘네요.
어, 이거 인도 고무나무인데, 와, 이렇게 키가 큰 인도 고무나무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커, 이 키가? <laughs> 와, 몬스테라 잎 진짜 크다. 대왕 몬스테라. 와, 잎이 이렇게 크게 되려면 그, 우와, 구멍이 막 삼중으로 나 있어요. 여기 하나, 둘, 셋. 여기에 거대한 몬스테라 친구들이 진짜 많습니다. 와, 안에 이렇게 위에 다 팬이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안에가 공기순환이 잘 돼서 엄청 쾌적해요. 또 너무 에어컨 바람이 세지도 않고. 오, 여인초도 여기 있네요. 잎을, 와, 잎을 이렇게 크게 냈네. 여인초도 뿌리가 엄청 어마어마해요. 얘는 제나두 셀렘 같은데 이렇게 커지네요. 잎이 완전히 그냥, 와, 셀렘인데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잎이 진짜 큽니다. 뿌리도 어마어마하고. 이렇게 집에서 쉽게 키우는 식물들도 크기가 이렇게 대품이 되니까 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가면 야외 정원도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나가볼게요. 아, 이렇게 작은 미니미니한 정원도 있네요. 소나무도 있고. 이렇게 작은 야외 정원에 보면 이거 토끼풀? 세잎클로바 토끼풀 맞는 것 같은데, 오, 토끼풀도 이렇게 꽃이 피네요. 이게 노란색 예쁜 꽃이 피네요. 네잎클로바가 있으려나 찾아볼까? 오, 어, 저 뒤에는 뭐 고사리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이게 고사리가 너무 푸릇푸릇해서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 고사리예요. 이거 무슨 고사리지? 이렇게 한쪽에 이렇게 모여있으니까 예뻐요. 느낌 있어. 여기 느낌이 야외 정원 너무 예뻐요. 여기 앉아서 커피 마셔도 좋을 것 같아. 너무 이렇게 플랜테리어가 잘 돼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와, 여기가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유리로 이렇게 선반을 크게 짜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식물들을 군데군데 전시해 놨거든요. 어, 이런 그릇 너무 예쁘다, 그죠? 이런 약간 빈티지한 그릇에 어, 이런 식물들 올려놓으니까, 심어놓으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 그죠? 와, 이것도 진짜 예쁘다, 그죠? 화분이 식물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느낌이 완전 좋죠? 이렇게 약간 무슨 작품같이 이렇게 하나씩 전시해 놨거든요. 나중에 진짜 집에 이런 거 하나 해주고 싶어요. 돈 많이 벌어야겠다, 그죠 여러분? 근데 <laughs> 식물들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제가 저희 집에 키우는 식물들도 <laughs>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노트에 막 적어 놓거든요. 이름들이 하도 길고 막 이래가지고. 어, 근데 이런 친구들은 그냥 길 가면서 많이 보던 <laughs> 친구 같은데 또 이렇게 딱 심어 놓으니까 되게 예쁘다, 그죠? 느낌이 좋네요. 이렇게 늘어지는 느낌이, 그죠? 어, 이름, 이름 아는 거 발견했다. 얘는 미모사 아닌가요? 미모사? 그죠? 어, 요거, 아, 잎이 되게 예쁘다, 미모사. 또 이런 느낌 있는 파란색, 하늘색 섞인 화분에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이거는 무화과 나무인 것 같은데, 무화과 나무를 이렇게 콘크리트 느낌 나는 화분에 심어가지고 수형을 이렇게 잡으니까 어, 되게 예술품 같아요. 느낌 있어요. 그죠? 어, 되게 예쁘다. 어, 얘는 홍콩 야자네. 그죠? 이렇게 도자기 같은 동글동글한 항아리 화분에 심으니까 이렇게 수형이 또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런 것도 엄청 흔한 식물인데 이렇게 또 식재를 해놓으니까 되게 예쁘네요. 그죠? 느낌이 항아리 화분 느낌에, 그리고 밑에 또 테이블이 스테인리스라 가지고 되게 느낌이 잘 어울려요, 식물이랑. 오, 얘는 금귤인가 봐요. 열매를 맺었네, 실내에서 이렇게. 금귤 맞나? 색깔이 너무 예쁘죠? 주황 색깔 열매. 이렇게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 층은 이렇게 라운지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라운지. 오늘 여기 공사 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돼 있고, 와, 이 층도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아래도 내려다 볼 수 있고, 와, 층고가 높아가지고 진짜 시원시원하고 또 화이트 톤이랑 이런 스테인리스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사다리, 아, <laughs> 이 공사한다고 사다리 놔두셨는데 뭔가 약간 일부러 약간 두신 그런 느낌 같 들어요. 그죠? 잘 어울리는 사다리? 나 이거 원래 있는 건 줄 알았네. 와, 여기 또 멋있는 선인장들 여기 쫙 있네요. 선인장을 잘 모르긴 하는데, 어, 이름도 적혀있다. 아, 용신목. 어, 얘 무륜주다. 이거 무륜주 선인장 예전에 키웠었거든요. 도깨비 방망이 같이 생긴 무륜주 선인장도 있고, 얘는 무슨 선인장인지 모르겠네. 오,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가시가, 와, 찔리면 피나겠다. 어, 이거는 유포르비아 뭐였던 것 같은데, 예전에 이것도 연필 선인장 비슷한 건데 예전에 키웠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층에 라운지 올라오니까 이렇게 대형 멋있는 선인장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층에 이렇게 식물보다는 이런 자석이 되게 많네요. 그죠? 여기 이 층에 올라와서 일 층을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어, 식물도 한눈에 보이고, 와우. 오늘이 평일 오전이라 가지고 <laughs> 여기 사람이 저밖에 없거든요. 평일 오전에 오면 진짜 여유롭고 좋을 것 같아요. 치-, 저도 영상을 잠깐 찍고 여기 책 읽으려고 책 가져왔거든요. 와, 여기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책 읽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공기도 너무 쾌적해, 상쾌해. 이 층을 지나서 삼 층으로 오면 삼 층은 이렇게 전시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가보면 와, 여기 통창view가 뒤에 산이 뭐, 산인가? 멋있다, 그죠? 안에도 식물, 밖에도 식물. 작품에 절대 손을 대지 마세요. 멀리서 봐야겠네요, 그죠? 그림 전시를 하나 봐요, 이렇게. 예쁘다. 어, 어, 이거 아까 일 층에서 그 유리 선반에 전시되어 있던 식물인 것 같아요, 그죠? 어, 그걸 그렸구나, 이렇게. 오, 얘도 봤던 것 같아요, 그죠? 영상 좀 찍고 책 좀 읽다가 배가 고파서 이 크로플을 하나 시켰습니다. <laughs> 먹방 찍는 거 아니고요. 근데 여기 진짜 직원분들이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기분이 좋아요.